네, 오늘 영상에선 앤트맨 3편의 개봉을 앞두고 지난 앤트맨 1, 2편을 다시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이 앤트맨 1편과 2편에서 볼 수 있었던 양자영역 이동 장면을 자세히 보면 전체적인 구성 자체가 닥스 1편에 등장했던 멀티버스의 구성과 매우 흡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Worlds without end. Some benevolent and life-giving. What is real? What mysteries lie beyond the reach of your senses?
개인적으로도 과거 토르의 언급을 바탕으로 MCU의 과학과 마법이 결국 하나의 에너지로부터 비롯된 것이지만 그 응용 방식에 따라 두 가지의 길로 나뉘게 된 것이라고 예상했다는 점,
Your ancestors called it magic, and you call it science. Well, I come from a place where they're one and the same thing.
즉 멀티버스를 이동하는 수단이 양자영역인 것은 동일하지만 이 양자영역을 통과하는 방법이 과학과 마법을 통한 두 가지로 존재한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점, 또 실제로 아이언하트에는 이 과학을 대표하는 아이언하트와 마법을 대표하는 더 후드의 대결도 예정되어 있다는 점 등을 미루어 본다면 향후 시크릿 워즈의 주된 원인이 될 인커전을 막는 과정에 앤트맨을 중심으로 한 과학 위주의 그룹과 닥스를 중심으로 한 마법 위주의 두 그룹이 각자의 방법을 사용해 인커전을 막으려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원작 코믹스에도 이 인커전을 막으려고 하는 과정에 닥스를 중심으로 한 집단 등 여러 개의 집단이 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또 앤트맨 2편에선 양자영역을 통해 스캇이 제닛과 연결된 것이 뇌 속 포스터 분자의 양자얽힘 현상이라고 언급된 적이 있는데,
It's incredible. You're linked to Janet. It's quantum entanglement between the quantum states of Posner molecules in your brains.
닥스 2편엔 멀티버스의 다른 존재에게 빙의하는 방법인 드림워킹이 등장했고, 앤트맨 2편에 등장한 이 양자얽힘 현상에 주목해보면 닥스 2편에 등장한 드림워킹과 크게 다를 바가 없었다는 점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Janet? Hey, honey. Oh, Jelly Bean.
멀티버스를 물리적으로 이동하는 것이나 정신적으로 이동하는 것 모두 과학과 마법 두 가지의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을 유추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앤트맨 2편에선 양자영역에서 돌아온 제닛이 금빛의 에너지를 직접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앤트맨 3편의 예고편에선 양자영역 내부에 이 금빛의 에너지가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정복자 캉도 이 금빛의 에너지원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는 점이나 히우 리메인즈의 체임버 내부 그가 사용하고 있는 오리지널 TemPad, 그리고 그가 운영하고 있는 TVA 장비들까지 모두 이 금빛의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 결정적으로 마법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집단인 카마르타지의 마법사들도 결국 금빛의 에너지로 이루어진 엘드리치 매직을 그 기본기로 사용한다는 점을 알 수 있는 만큼 이 과학과 마법이 모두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는 것도 결국엔 양자영역 내부에 존재하는 이 금빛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갈래로 나뉘게 되었기 때문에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t the root of existence, mind and matter meet. Thoughts shape reality.
닥스 1편의 이 장면을 자세히 보면 멀티버스를 이동하는 과정에서 양자영역 내부에서 볼 수 있는 금빛의 에너지와 동일한 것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앞서 언급했듯 이 정복자 캉이 지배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양자영역 내부의 도시에는 텐링즈와 매우 흡사한 아티팩트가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과거에 텐링즈가 금빛으로 빛났을 때 금빛의 엘드리치 매직을 사용하는 카마르타지에서 그 에너지를 감지했다는 점에서도 그 연관성을 찾아볼 수 있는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The first time you used the rings, we felt it in Kamar-Taj.
여담으로 이 앤트맨 1편에선 데론 크로스가 만든 핌 입자의 색상이 금빛인 것을 볼 수 있는데, 퀀텀매니아에 등장할 예정인 모독이 양자영역으로 빨려 들어간 데론 크로스가 변한 것일 수 있다는 루머가 들려오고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그가 이 양자영역 내부에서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가 개발한 금빛의 에너지와 양자영역의 에너지가 어떤 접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과거 로키에선 보이드의 데론 크로스의 거대화된 헬멧만이 남아있었다는 점이나 양자영역으로 빨려 들어갈 당시에도 팔이 수축한 뒤 머리만 팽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가 비정상적인 체형의 모독이 된 것도 이러한 과정의 후유증이었을 가능성을 기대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참고로 앤트맨 2편에선 양자영역이 존재하는 동안 진화를 거듭하게 된다는 내용도 언급되었기 때문에
It changes you. I mean, adaptation is part of it, but some of it is evolution.
이처럼 수트의 고장으로 인해 비정상적인 형태로 양자영역에 진입한 데론 크로스가 양자영역 내에서 진화하게 된 것이 모독이었다고 밝혀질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장면에 주목해보면 재닛이 양자공동, 즉 퀀텀 보이드에서 행크를 기다리겠다고 한 것을 볼 수 있는데,
You have to meet me at these exact coordinates in the wasteland beyond the quantum void. It's very dangerous, especially on the human mind, so be careful.
앤트맨 3편의 예고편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재닛은 이곳에 고차원의 문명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이들과 함께 생활까지 했던 것을 유추해볼 수 있는 만큼 앤트맨 2편 당시 이처럼 행크를 만나기 위한 접선 장소로 이 퀀텀 보이드를 선택한 건 이 퀀텀 보이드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그리고 로키에 등장했던 히오 리메인즈도 얼라이어스를 수문장으로 세운 보이드를 기반으로 우리의 타임라인에 격리해 멀티버스의 전쟁을 끝낼 수 있었다고 언급했다는 점을 미루어 봤을 땐
I weaponized Alioth. And I ended the multiversal war.
이 퀀텀 보이드가 정복자 캉은 접근할 수 없는 공간의 가능성, 그렇기 때문에 이 퀀텀 보이드가 로키에 등장했던 보이드와 어떠한 연관이 있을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hat if the void isn't the end? What if there's something beyond it?
또 개인적으로는 해당 영상에서 계속해서 언급한 금빛의 에너지가 셀레스티얼의 cosmic 에너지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원작 코믹스에선 이 셀레스티얼이 지구 최초의 고대신이라고 할 수 있는 엘더갓들보다도 훨씬 이전부터 존재해왔다는 점이나 닥스가 사용하는 백마법의 창시자 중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 비샨티의 오시투르도 이 엘더갓 중 한 명이고,
The Guardian Vishanti, heavy-duty protection spell.
완다가 사용하는 흑마법의 창시자인 크톤도 이 엘더갓 중 한 명인 만큼
Eons ago, the first Sir Thawne carved his dark magic into this tomb.
셀레스티얼보다 후대에 태어나 이들이 사용하고 있던 에너지를 모방하여 사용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점, 지구의 문명을 전파하고 성장시킨 것이 이터널스로 밝혀졌고 이중 지구의 과학을 전파한 건 셀레스티얼의 cosmic 에너지를 사용하는 이터널스 중 한 명이었던 파스토스로 밝혀졌다는 점, 즉 지구에 존재하는 과학의 시초가 이 파스토스였고 파스토스에게 이러한 지식을 주입한 건 셀레스티얼이었기 때문에 이 과학과 마법 모두가 셀레스티얼로부터 이어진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앞선 와칸다 포에버 분석 영상에선 이 셀레스티얼의 몸을 이루고 있는 것이 비브라늄일 것이라고 예상했던 적이 있고, 이 비브라늄은 푸른색으로 대표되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셀레스티얼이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cosmic 에너지로 가득 차 있는 양정역 내부에선 정복자 캉은 물론 그의 군대가 이러한 푸른빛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도 볼 수 있는 만큼 이 정복자 캉이 사용하는 금빛과 푸른빛의 에너지는 각각 셀레스티얼이 사용하는 정신적 에너지인 cosmic 에너지와 그들의 육체를 이루고 있는 물질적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 비브라늄을 에너지화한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It's not just a metal. They sew it into their clothes. It powers their city, their tech, their weapons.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정복자 캉이 지배하는 크로노폴리스 내부에는 텐링즈를 연상케 하는 아티팩트가 존재한다고 언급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 텐링즈도 사용자에 따라 크로노폴리스 내부에서 볼 수 있는 것과 동일한 금빛과 푸른빛의 에너지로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는 점, 과거 미즈마블 분석 영상에서 언급했듯 개인적으로는 이 텐링즈가 카말라가 가지고 있는 bangle의 다른 한 짝일 가능성이 아주 높을 것으로 보고 있는 데다가 이 bangle은 시간여행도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 본래 이 bangle을 착용하고 있던 건 푸른 피부의 크리 종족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원작 코믹스에선 셀레스티얼이 그 영향을 끼친 종족 중 크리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이 텐링즈와 bangle이 과거 셀레스티얼이 창조한 아티팩트이거나 이들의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대 크리 종족이 개발한 아티팩트의 가능성이 아주 높을 것 같고, 과거 멀티버스 전쟁에서 이러한 아티팩트가 큰 활약도 했지만 멀티버스 전쟁 끝에 이 양쪽의 팔찌가 모두 분실되면서 캉이 이러한 팔찌를 찾고 있는 것, 즉 bangle과 텐링즈가 멀티버스 사가에서 인피니티 사가의 건틀렛 혹은 인피니티 스톤만큼이나 중요한 역할로 등장하게 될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